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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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그 도시. 프레드, c a r 블 f u l 누구야? 얘가 위에 넘 맞지? 넘제이제스넘제이제스넘제이제스다나세 아. 아. 컴. 오케이, 샬럿 히스 샬럿 파이

풀어야겠 P.S. by me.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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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그래도 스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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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팅 바로 컬팅 컬팅. 원멀티 레디. 트윈 기자 레디. 푸션 레디. 컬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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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로스 푸션. 아스 마스 마스. 로스 로스 인사이딩 게이지 레디. 로스 인사이드. 쿠로 쿠로 스 로스 스프드그 해골이야 해골. 웨스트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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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보세 사우스 사우스. 캐치 킬 캐치 킬 캐치 킬 캐치 아딜 너무 안 바뀌는데 가운데 스프레드 스프레드 웨스트 주시 웨스트 디펜디 웨스트 디펜디 웨스트, 디펜 웨스트, 디펜 웨스트. 웨스트 생존기 레디 바이 스킬 레디 너무 뭉쳐있다뭉쳐 있다 Stay c a m e t c 레디. e s t o e 요스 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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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웨스트 w a l k n 웨스트 a 보세요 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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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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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로스 스 inside me 스 인사이 로스 인사이 아이가어콜다한대못해 스프레드 스프레드 킬 캐치 킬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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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오팅아 하나 있어. 하나 있어아 있다 있다 칼핑 있다 칼핑 있다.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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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coming 오케이 옴미 인사이드 옴미 이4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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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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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투게펜펜투게 스프레드, 스프레드. 내가 진짜네. 스프레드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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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나이스. 힐라힐라힐라해골핑만 봐. 해골핑만 조금만. 워킹싸우스워킹사우스워킹사우스워킹사우스 오케이 턴 노스 턴 노스웨스트 턴 노스웨스트 노스웨스트 인사이드 오미 파이. 오 둘이 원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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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오펜 가두는 깔아줘야 돼. 더로이스 하고 프레드 스프레드. 아 스프레드. 이스만 레드. They 나 o m i n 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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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t i 아직 push 있어, 아직 있어. 오케이 okay, 아니야, 어 했어, 봤어, 봤어. 풀 u l l p u 풀 h east, full, resist. full, resist. full push e a 인사이드 오미 i n s 노스 e on me, five. inside on me, five. inside on me, five. i n s i 다 e on me, 이 i v e inside on me, five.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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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n s i d 크 everywhere find the brown g p find the brown gps find the brown t h s find the brown t h find the brown i n the brown inside o n t me b 4 3 2 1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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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n d e r under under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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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리 우리 조리 우리 조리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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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p 스프레드 아스 이스 스프 온다 테이크업 이크업테트 치트 나이스 컴노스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저희 들디어 빠졌어 이스 토미 파이 오 쓰리 투원 이스 이스 나이스 스프레드 웨스트 들어갔다 웨스트 들어많다 레드 스프레드 레드 후원님 골렘하한번 다시 찍어줘 잠깐만 예누누누 누나 한번 인사이드 원멀 오케이 스프레드 스프레드 바꿔서 한 번만 말해줘요 treatment. 나 스킬이 안나안 나갔어 한 번만 말해한 번만 말해줘 노스 오케이 오케이 홈 노스웨스트, 홈 노스웨스트, 홈 노스웨스트, 홈 노스웨스트. 히페스 바이 미, 마이트 프라운, 인사이드, 인사이드 오미 파이. 오, 쓰리, 투, 원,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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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같이 뭐든 가져. 이거 안 간다. 기다렸다. 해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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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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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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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이스디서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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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말해줘, come here, come 말해줘. 아 여기 있다 다 인사이드 온미 5 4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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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스프레드 스프레드 원몰딥원몰딥 레디 딥나 우리 다 털렸고 인사이드 딥디 아직 아직 있어요 아 해골핀 봐 해골핀 포션 해골핀 사우스 사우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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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웨스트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 웨스트 컴트브트리투 로비 킬 캐치 로비 나이스 스프레드 스프레드 스 하나도 왔다 약간 노스쪽에 스프레드 아, 스프레드 커들에 갱커들 스프레드 스프레드 사우스 이스트 조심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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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원펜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뭐 빠졌지 빠졌나 Oh, west, okay. above, West inside engage ready. Okay, west hold. inside, West inside. 5, me five, four, three, two, one. 2, the thing, kick the thing. Come back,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West. Okay, come south east. Walking, little bit walking, little bit walking. Ready for defense. Ready for defense. Ready for defense. Oh. Come south east. Come south east. Ready for defense. Ready for yes, defense. It's it's defense. It's it. Ready, ready for defense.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Come south. 오늘 1디 온디 보트 딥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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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e 스 라이스 라 r 스 라이스 s 이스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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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컴스라이컴 라이스 라이컴 라이스 라이 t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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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이스라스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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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이 골렘 다운 골렘 다운 온니 해골 온니 해골 온니 해골 온니 해골 나이스 l y Hegul, only Hegul! Nice! Okay, s p r 다 a d 다 o u 다 h 6다 h e 다 u l GD, Manga's west, GD. h a k u n d 어 Haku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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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a n d n d h n n 컴스 워킹넛 워킹 좋아 north. 좋아 north. 좋아 you know. 좋아 그거 잡고 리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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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디나어노노데딜러봐딜러 오케이 오케이 카운터 레디 카운터 레디 파포션 카운터 레스노스사이드 카운터 레디 사이드 카운터 파포션 노피피피이스카운카운카운스 개피싱 노아 묶어 계속 묶어 개나 no 지연으로 나이트 한번 어도 되나? Pushing, no 나 방금 쳤었어 네, no 내가 아. 포셔 디펜으로 봐줘 방금 꼬셔 디펜 노스의 개싱노셋노디이3 2 1 온면 하나 3 4네 박았어 한 번. 나이스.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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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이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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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뭘 몰라대. 다음 카팅 봐야 되지. 상대요? 상대. 나나나나 상대인 거 같아. 제이런. 어. 비교급 구치, 비교급인 거. 비교급인 거. 에브리언 마운트업. 에브리언 마운트업 돈 돈체이싱, 돈체이싱 마운트업. 7.4 해야 돼. 7.4. 마운트 마운트.